우리 회사는 지난해 발전 공기업 최초로 반부패 경영 시스템 인증을 받았는데요. 올해 4월부터는 우리 회사와 동반 성장을 추진하고 있는 협력회사들도 이 시스템을 도입할 수 있도록 지원해 왔습니다. 그중 8개 회사가 이번에 반부패 경영 시스템 인증을 받았습니다. 본사 대회의실에서 15일 협력회사 반부패 경영 시스템 인증서 수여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수여식에서는 우리 회사와 동반 성장을 추진하고 있는 8개 회사가 KSR 인증원으로부터 반부패 경영 시스템 인증서를 받았습니다. 이들 8개 회사는 우리 회사가 반부패 청렴 문화를 확산하고 청렴 생태계를 조성하기 위해 시행한 청렴 윈윈 프로젝트를 통해 인증심사에 필요한 지원을 받아 이번에 인증을 획득하게 됐습니다. 반부패 경영 시스템 인증은 가장 최신의 국제표준 윤리경영 모델로서 국내에서는 공공기관만 도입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민간 중소기업들이 인증을 획득한 것은 민관이 부패 방지에 협력한 모범적 사례가 될 전망입니다.